네, 한 신발을 두고 두 명의 스타일리스트가 배틀을 하는 시간 MOS PRO V의 저 MC를 맡은 저는 김승환이고요.
난 마스코트 흥이라고 해.
흥이 오늘 키가 좀 커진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?
어? 무슨 말 하는 거야? 난 모르겠는데.
<laughs> 다른 사람인 거 너무 티나나? 좀 낮춰줄래? 좀 나 뭐 고개가 좀 아파. <laughs> 짠!
짠!
오늘 준비한 신발은 컨버스의 척 테일러 70s입니다. 이 신발 보니까 어때?
나 학창시절 때 신었던 추억이 떠오르네.
이 신발이 사실 매 시즌 매년 나오는 척 테일러 70s라는 컨버스의 기본적인 모델인데 이 신발 두 분의 스타일리스트 어떻게 소화하셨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스타일리스트 박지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스타일리스트 조은별입니다.
지난번 모니터링 하셨어요?
네.
어떠셨어요?
뭐
<laughs>
총체적 난국.
아니, 예쁜 척을 너무 하더라고요, 저희가.
<laughs> 뭐 일단은 시즌 1보다 너무 좋았다. 이런 총체적인 평을 좀 내리고 싶고요. 두 분 어떻게 지내셨어요? 2주 동안?
저는 이제 일할 거 하고 촬영도 잡혀 있는 게 있었어서 그거 준비하면서 촬영도 하고.
아, 모스 프로 촬영?
아니. <laughs>
<laughs> 은별 씨는 어떻게 지내셨어요?
코로나 때문에 요새 너무 심각하잖아요.
그러니까. 날씨도 좋은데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.
네, 그냥 집에서 뒹굴뒹굴 하다가 일도 가끔씩 하고 그래서 살이 많이 쪘어요.
바깥에 오랜만에 나오시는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두 분 좀 원래 컨버스를 좀 좋아하세요?
<laughs>
좋아하는데 <laughs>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조금 기피하는 경향이 있는데.
<laughs> 네. 근데 이 척 테일러는 굽이 좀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게 좀 커버가 안 되나요?
아무래도 굽도 있고 착용감이 좋아요.
맞아요.
cushioning이 조금 좋아서 그래도 다른 단화들보다는 찾게 되는?
네네. 은별 씨는?
저는 이거 뭐지? 네이비도 있고 집에 핑크도 있고 자주 신는 것 같아요.
컨버스가 사실 색깔도 되게 다양하고 봄, 여름 다가오는 시즌에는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신발인데요. 두 분의 스타일리스트는 어떻게 소화하셨는지 한 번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지연 씨 한번 <laughs> 모셔봤습니다.
네.
왜 이렇게 웃으세요?
아니요.
너무 좋아요?
네, 기분이.
<laughs> 오늘 전반적인 스타일링 한번.
오늘 전반적인 스타일링은 일단
뭐 누더기예요?
누더기네.
다.
아니, 벌써 시작?
<laughs>
<laughs> 저는 이제 컨버스잖아요. 개인적으로 데님에 좀 매칭하는 게 좋더라고요. 스트리트한 무드로. 그다음에 이제 cropped한 데님을 입어서 좀 이제 목이 보이게 살짝 요렇게.
하이탑에 목이 보일 수 있도록.
네.
이게 색깔이 검은색이 아니잖아요.
네이비예요. 네.
네이비고요. 이게 색깔 선택을 해주신 이유가 있을까요?
그냥 좋아하는 색이어서?
네이비가?
네.
아, 청바지 사실 매칭하기는 네이비가 되게 좋죠.
좋죠. 네.
사실 블랙은 어디에나 다 신어도 잘 어울리는데 네이비가 생각보다 코디하기가 좀 힘들어요.
그럼요. 좀 어려워요.
네, 알죠.
아시죠? 패션 아시네.
알죠.
이거 직접 잘랐어.
오늘 약간 전체적으로 아니요.
아, 죄송합니다.
네, 찢겨져 있는 걸 산 거고 네.
찢겨져 있는 걸 샀구나.
보시면 안에 또 다른 데님이 네, 디테일.
아, 그러네요. 연청 데님이 또,
그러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느낌?
컨버스 자체가 약간 펑크한 느낌도 있고 이제 그런 느낌을 너무 잘 살려주신 것 같은데 저번 편에 입었었던 바지랑 핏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그쵸. 그쵸. 약간 둘 다 스트레이트하고 조금 슬림한 핏인데 이게 조금 더 타이트하고요.
네.
이거는 확실히 기장감이 짧아가지고
네. 밑단 수선은 직접 하셨나요?
원래 이렇게 왜 수선했다고 생각하시지?
원래 이렇게 짧게 나오는. 아니, 아니.
<laughs> 조금 그러네.
마우스 그건 아니지.
<laughs>
저번 주랑 엄청 다른 룩이에요.
네.
약간 오늘 머리에 좀 포인트 주신 거 아니에요?
티가 나요?
아, 그럼요. 저 딱 그런 거 캐치 잘하죠.
다행이다.
목걸이까지.
아시죠?
아, 완전 좋았어, 지금.
패션을 알아.
아, 그럼요. 제가 그래서 지금 MC 자리 안 뺏기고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.
패션을 알아. 그럼요.
지금 다 바뀌었잖아요, 지금 여기.
근데 약간 이 듀렉은 조금 에바야.
카메라 감독님. 아, 왜? 이거 잘 어울리는 사람 많이 없는데. 아, 저는 얼굴에 자신이 있어요.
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는군요.
요즘에 듀렉 쓰고 다니는 사람 많이 없죠.
많던데?
여기까지 지연 씨 <laughs> 스타일링 한번 만나봤습니다.
네.
네, 두 번째로 은별 씨 한번 모셔봤습니다. 이 컨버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일단 색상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.
제가 오늘 그러면 코디의 약간 포인트, 파스텔 톤으로 맞춰주셨죠?
찾아보세요.
제가 그거 정확하게 기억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맞아!
눈을 딱 흥아 보고 배우라고.
좀 하네.
아, 오늘 딱 바지가 파스텔 톤, 신발도 파스텔 톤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오늘 코디에 대해서. 네.
저는 위에는 약간 좀 미니멀하게 입어봤고 치마랑 레깅스랑 레이어드 해가지고 앞에 지퍼를 좀 풀어서 포인트를 줘봤어요.
날씨가 좀 더워지잖아요, 요즘에.
그쵸?
가디건 안 더우세요?
더우면 벗.
아, 오케이.
어떡해.
아니, 아니.
<laughs>
어떻게 좀 해봐. <laughs> 오늘은 좀 모자를 좀 써주셨어요.
네, 저 원래 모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색상 맞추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
네. 그럼 오늘의 딱 그 포인트를 하나 두자면?
네. 이 색이 저는 너무 좋아요. 발톱도 이 색이에요.
이번 트렌드래요.
아, 그래요?
이번 트렌드.
파스텔 톤이랑 이런
이런 파스텔 톤이?
네.
라벤더 컬러?
아, 알고 있었어요.
아, 모르셨구나.
<laughs> 완전 알고 있었는데?
<laughs>
얼핏 보면은 되게 이제 파스텔 톤에 약간 tie-dye도 돼 있고 패턴이 좀 있는 치마에 모자까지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정신없어서 보일 수도 있는데 가디건이랑 상의랑 좀 약간 미니멀하게 가면서 이걸 좀 잡아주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사실 깔끔하게 입는 편이거든요.
네네.
<laughs> 내 스타일은 그래.
<laughs> 두 분이 스타일이 너무 달라요. 이게 그래서 좀 재밌는데.
나쁘지 않은데 나는 저렇게 못 입어.
<laughs> 네, 아, 나쁘지 않은데 내게 좀 낫다.
약간 부끄러워. 아, 그건 아닌데 내가 입기에는 좀 자신감이 부족하다.
<laughs> 아, 이렇게 두 분의 스타일링 한번 만나봤습니다.
네, 이렇게 두 분의 스타일링 한번 만나봤는데요. 흥이 오늘 어땠어?
스타일리스트 두 분하고 승환스랑 케미가 점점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.
네, 이렇게 봄을 좀 맞이해서 이제 컨버스의 스타일링을 보여주신 두 분이었고요. 두 분의 스타일리스트 중에 어떤 분이 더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총 두 분을 뽑아서 아트모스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10만 원짜리 상품권 보내드립니다.
두 분.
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